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아니, 그 카카오 프로필 사진은 저는 저 남자들
네네네. 아, 그래요?
연습을 너무 안 해서 사실 안 되는 것 같은데.
연습은 주에 거의 못하시고 필드 나가셔서 하시는 편이시고.
예, 예, 한 달에 한두 번.
네. 네. 음, 그냥 좀 오른쪽. 오른쪽 보이시죠?
어, 어, 네.
왜 아프신 거냐면 처음부터 딱 갔잖아요.
네.
백스윙 가면 텐션감이 있잖아요.
네.
얘가 그냥 그대로 와주면서 내가 탕 쳐야 되는데 회원님은 여기에서 이만큼 갔으면은 이만큼 탄성이 있어요.
저는 약간 여기서 더 벌려고, 네.
내려올 때 또 한 번 더 얘를 쓰려고 하니까
그럼 거래가 가능할 거 아니에요?
근데 아프실 거 아니에요.
아,
<laughs> 힘이 올라와서 내가 여기서 탄성이 걸려있으면 지금 제 왼팔이랑 등이랑 쭉 다 연결이 돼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 네, 네, 네.
그 연결된 게 그냥 그대로 와줘야 되는데 여기서 한 번 더 내가 꿀렁 거려버리면 몸에 부하가 걸려요, 분명히.
아.
자, 잠깐 설명 들어보실게요. 엄청 세요, 지금 그렇죠. 근데 선생님들은 이십부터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십육, 십오 미터까지는 내가 뺐지만 뺀 무게대로만 그냥 훅 떨어질 거예요. 치면서도 어, 이거 안 갈 것 같은데? 그런 좀 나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왔다가 채 무게로만 가는 거예요. 네. 그럼 연습 먼저 해보실게요. 공 안 치고 하나, 채 무게대로 둘. 그쵸? 이게 맞아요. 선생님 지금도 빠르세요. 다시 하나 왔다가 둘. 그죠? 둘 쳐보실게요. 네, 맞죠? 네. 지금 아주 훌륭하게 가죠. 자, 선택이 딱 들어가는 게 아니고 와서 공 와서 이렇게. 그렇죠. 이게 맞죠. 들어주세요. 들고 지난번에 아마 하셨을 텐데 얘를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으로 움직여주세요. 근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이게 왼쪽으로 갈 때 손의 힘이 딱 풀려버리면 좀 연결이 풀리는 느낌이죠. 네. 이렇게 이런 스윙하실 때 이제 이렇게 나가신다는 거잖아요. 연습 스윙을 하거나 이제 하프 스윙을 하실 때 왔다가 스윙을 하고 하프에서 딱 멈추시는데 여기서 발이